여러분, 이런 경험 다들 있으시죠? 내가 먼저 연락하지 않으면 좀처럼 소식이 없는 사람들. 오랜만에 한번 만나보려고 해도 내가 먼저 연락해야 하고 안 그러면 계속 소원하게 지내게 되는 그런 관계 말이에요. 이런 상황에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내가 계속 이렇게 먼저 연락해야 하나? 이 관계를 위해 나만 애쓰는 건 아닌가? 누구나 한 번쯤은 느껴봤을 이 답답함. 오늘은 내가 먼저 연락하지 않는 사람을 굳이 만나지 않아도 되는 이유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왜 그런 관계에 연연할 필요가 없는지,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 자신을 위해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지 함께 고민해 보는 시간을 가져봐요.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과 감정을 지키는데 이 영상이 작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한동안 연락이 없길래 일부러 가만히 기다려 본 적 말이에요. 이번에는 상대가 먼저 연락하지 않을까? 그렇게 며칠, 몇 주까지 나도 아무 연락을 하지 않고 기다렸던 적이요. 그런데 이상한 건 내가 먼저 연락하면 또 아무렇지 않게 받아준다는 겁니다. 분명 반갑게 대하고 싫어하는 기색도 없는데 왜 먼저 연락은 하지 않을까요? 이유는 다양할 겁니다. 바빠서 잊어버리는 사람도 있고 연락 자체를 귀찮아하는 사람도 있어요. 혹은 먼저 연락하면 부담스러워할까봐 조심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죠. 어떤 사람은 나름의 배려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혹시 바쁠까봐 귀찮게 하고 싶지 않아서라며 연락을 미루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건 그 이유가 아닙니다. 핵심은 단 하나입니다. 그 사람이 나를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가? 정말 소중한 사람이라면 아무리 바쁘더라도 연락 한 번쯤은 하지 않을까요? 옛 현인들은 말했습니다. 사람이 멀어지는 것은 거리가 멀어서가 아니라 마음이 멀어졌기 때문이다. 단순히 연락이 없다고 해서 모두가 나를 소홀히 여긴다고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관계라면 그 사람도 여러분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떠오르는 사람이 있나요? 그 사람이 여러분에게 먼저 연락을 한 적이 언제인가요? 이제 현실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한쪽이 계속 노력해야만 유지되는 관계라면 그건 건강한 관계가 아닙니다. 이제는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나는 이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얼마나 애쓰고 있는가? 나를 지치게 만드는 관계는 정리해야 할 때가 온 것입니다.
내가 먼저 연락하지 않는 사람을 만나지 말아야 하는 첫 번째 이유, 바로 먼저 연락하는 사람이 결국 지치기 때문입니다. 심리학적으로 보면 이런 관계는 단순한 성향 차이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힘의 불균형에서 비롯됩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관계 속에서 누가 더 힘을 가지고 있는지 인식합니다. 연락을 먼저 하는 사람과 기다리는 사람 사이에도 심리적 상하 관계가 형성됩니다. 즉, 내가 먼저 연락하는 순간 나는 관계의 유지에 더 적극적인 사람이 되고 상대는 소극적인 태도를 취해도 되는 사람이 됩니다. 이런 관계가 지속되면 자연스럽게 한쪽은 노력하고 한쪽은 받기만 하는 패턴이 만들어집니다. 어떤 심리학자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람은 자신이 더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관계에서는 적극적으로 행동하지 않는다. 가치가 높은 것은 굳이 잡으려 애쓰지 않아도 그 자리에 머물 것이라 믿기 때문이다. 즉, 상대는 내가 먼저 연락하는 것을 보면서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판단할 수도 있습니다. 이 사람은 나를 더 원하네. 나는 가만히 있어도 이 관계가 유지되는구나. 이 심리는 흔히 관계에서의 우위라는 개념으로 설명될 수 있습니다. 한쪽이 끊임없이 에너지를 쏟아붓고 다른 한쪽은 그 에너지를 소비하기만 하는 비대칭적인 구조가 형성되는 것이죠. 이러한 비대칭은 장기적으로 관계의 피로도를 높이고 결국 지치는 것은 늘 먼저 노력하는 쪽이 됩니다. 이런 패턴이 굳어지면 상대는 점점 더 연락을 하지 않고 나는 점점 더 지쳐갑니다. 혹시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처음에는 내가 먼저 연락하는 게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니었다가 어느 순간부터 당연해져 버린 관계. 그리고 그 관계를 유지하려면 나만 계속 애써야 하는 상황 말이에요. 처음에는 이해하고 노력하지만 점점 불만이 쌓이고 결국 지치고 서운하고 허무해집니다. 좋은 관계는요, 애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겁니다. 나 혼자 노력해야만 유지되는 관계라면 그건 건강한 관계가 아니에요. 나만 계속 노력하고, 나만 먼저 연락하고, 나만 애쓰는 관계. 그거 정말 괜찮은 걸까요? 고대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평등하지 않은 관계는 결국 오래 갈 수 없다. 이 말은 현대 인간관계에도 고스란히 적용됩니다. 상호 존중과 노력이 결여된 관계는 마치 한쪽 바퀴가 빠진 수레와 같아서 결국 앞으로 나아가기 어렵거나 아예 멈춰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그 사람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먼저 연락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나를 찾을까요? 그 대답이 아니오라면 이 관계는 애초부터 균형이 깨진 관계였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의 에너지는 한정되어 있고 소중한 자원입니다. 이를 불균형한 관계에 낭비하지 않는 것이 현명한 선택입니다. 내가 먼저 연락하지 않는 사람을 만나지 말아야 하는 두 번째 이유, 상대가 나를 피하고 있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연락을 하지 않는 이유는 다양합니다. 바빠서, 깜빡해서, 성격이 원래 그런 사람이라서. 하지만 그 중에는 의도적으로 거리를 두고 싶어서 연락을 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회피 행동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두 가지 유형의 행동을 보입니다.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다가가는 접근 행동, 그리고 불편한 것을 피하기 위해 거리를 두는 회피 행동입니다. 만약 누군가가 지속적으로 먼저 연락을 하지 않는다면 그건 단순한 무관심이 아니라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거리두기 행동일 가능성이 큽니다. 어떤 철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관계는 고슴도치의 딜레마와 같다. 너무 가까이 가면 상처를 주고 너무 멀어지면 외롭다. 적절한 거리를 유지해야 한다. 이는 관계의 역동성을 잘 보여주는 비유입니다. 상대가 먼저 연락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이미 여러분과의 거리 조정을 끝낸 것일지도 모릅니다. 즉, 그들은 자신에게 편안한 거리를 설정했으며 그 거리 안에 여러분을 포함시키지 않으려는 무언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우리의 마음입니다. 우리는 그 사람과의 관계를 놓기 싫어서 애써 의미를 부여하고 핑계를 찾습니다. 아, 바빠서 그럴 거야. 연락이 서툰 성격이라 그런 거겠지. 그래도 내가 먼저 연락하면 반가워하니까 괜찮아. 이런 자기 합리화는 결국 우리 자신에게 더 큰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상대의 행동입니다. 사람은 정말 소중한 사람에게는 아무리 바빠도 짧은 문자 한 통이라도 보냅니다. 여러분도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보고 싶고 궁금한 사람에게는 바쁜 와중에도 틈을 내서 연락을 하게 됩니다. 사람은 마음이 있는 곳에 행동이 따라가기 마련입니다. 만약 상대가 절대 먼저 연락하지 않는다면 그건 단순히 바빠서가 아니라 여러분을 필요하지 않은 관계로 여길 가능성이 큽니다. 여기서 말하는 필요란 반드시 물질적이거나 금전적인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관계를 통해 정서적 안정감, 무료한 일상의 해소, 그리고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타인과 연락을 주고받습니다.
즉, 시시콜콜한 대화, 자랑, 하소연, 뒷담화조차도 필요에 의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런 사회적 상호작용 속에서 사람들은 자신의 필요를 충족시키려 합니다. 그런데도 상대가 여러분을 먼저 찾지 않는다면 그 사람에게 나는 그 정도의 필요조차 없는 존재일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질문을 바꿔보세요. 그 사람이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보다 여러분이 그 사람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를요. 또 다른 철학자는 말했습니다. 어떤 관계든 한쪽이 끊으면 그것으로 끝난다. 오로지 이어가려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지속될 뿐이다. 이 말은 관계의 본질을 꿰뚫어 봅니다. 모든 관계는 상호작용과 상호노력을 기반으로 합니다. 일방적인 노력으로는 결코 건강한 관계를 지속할 수 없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이 관계를 유지하려고 혼자 애쓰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만약 상대가 여러분을 피하고 있다면 그 사람을 붙잡으려 하기보다 한 걸음 물러나서 바라보세요. 그 사람이 정말 여러분의 삶에서 중요한 사람이었나요? 아니면 여러분이 애써 의미를 부여했던 사람이었나요? 이제는 여러분이 결정할 차례입니다. 계속 기다릴 것인지 아니면 이제는 손을 놓을 것인지 말입니다. 때로는 놓아주는 것이 자신을 위한 최선의 선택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감정 에너지를 더 가치 있는 곳에 사용해야 합니다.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니까요. 내가 먼저 연락하지 않는 사람을 만나지 말아야 하는 세 번째 이유, 결국은 시간 낭비이기 때문입니다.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자원은 시간입니다. 돈은 다시 벌 수 있지만 한 번 지나간 시간은 절대 되돌릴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인간관계에서 불필요한 곳에 너무 많은 시간을 쓰곤 합니다. 특히 먼저 연락하지 않는 사람을 계속해서 기다리고 신경 쓰고 먼저 연락하며 관계를 유지하려고 애쓰는 것은 결국 소중한 내 시간을 낭비하는 일입니다. 심리학적으로 보면 사람은 투자한 것이 많을수록 그것을 쉽게 포기하지 못하는 성향을 가집니다. 이를 매몰 비용 효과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오랜 시간과 감정을 들여 관계를 유지한 사람일수록 설령 상대가 나를 소홀히 대한다 해도 지금까지 들인 정성과 시간이 아까워서 계속해서 관계를 이어가려 합니다. 하지만 그 관계가 이미 기울어졌다면 더 이상 붙잡고 있을수록 손해는 커질 뿐입니다. 이는 마치 고장난 기계를 계속 수리하려 애쓰는 것과 같습니다. 수리비는 계속 들어가지만 결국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것처럼 관계에서도 이미 기울어진 상황이라면 더 이상의 투자는 무의미할 수 있습니다.
고대 철학자 세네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돈을 잃으면 아까워하면서 시간을 잃는 것에는 둔감하다. 하지만 진짜 낭비해서는 안 되는 것은 돈이 아니라 시간이다. 이 명언은 우리가 시간을 얼마나 소홀히 여기고 있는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해줍니다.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람이 여러분을 소중한 사람으로 여기지 않는데 여러분은 왜 그 사람을 붙잡고 소중한 시간을 쏟고 계신가요? 한번 연락을 기다리는 시간, 답장을 기다리는 시간, 그리고 결국 실망하는 시간. 이 시간을 여러분 자신을 위해 써보면 어떨까요? 여러분이 더 행복해질 수 있는 일, 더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할 수 있는 시간, 더 의미 있는 경험을 할 수 있는 순간을 먼저 연락하지 않는 사람에게 쏟아붓고 있지는 않나요? 혹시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먼저 연락을 기다리면서 계속 신경이 쓰이고 하루 종일 휴대폰을 확인하는 일. 그러다 연락이 오면 반가운 마음에 용서하지만 또다시 똑같은 패턴이 반복되는 관계. 이제는 그런 시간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유명한 작가 톨스토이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바쁘다는 것은 자신의 인생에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헷갈리고 있다는 증거다. 정말 중요한 것에 여러분의 시간을 투자하세요. 여러분의 하루는 소중합니다. 먼저 연락하지 않는 사람을 붙잡고 소중한 시간을 낭비하지 마세요. 지금부터는 여러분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에게 시간을 쓰는 것이 어떨까요? 여러분의 시간은 무한하지 않습니다. 한정된 귀한 시간을 진정으로 가치 있는 관계에, 그리고 여러분 자신을 위해 투자해야 합니다. 계속해서 먼저 연락을 시도하고 답장을 기다리고 상대방의 반응에 일희일비하며 보내는 시간들은 결국 여러분의 소중한 에너지를 고갈시킬 뿐입니다. 그 에너지를 자신을 성장시키는데 혹은 진정으로 여러분을 아끼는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 쓰는 것이 훨씬 현명한 선택일 겁니다. 여러분의 삶은 여러분의 시간으로 이루어져 있음을 잊지 마세요. 불필요한 관계에 소비되는 시간은 곧 여러분의 삶을 깎아먹는 것과 같습니다. 네 번째, 관계의 균형이 깨진 채로 계속 가게 됩니다. 건강한 관계는 서로의 마음이 자연스럽게 오가야 합니다. 어느 한쪽이 애쓰지 않아도 유지되는 관계가 진짜 균형 잡힌 관계입니다. 하지만 먼저 연락하지 않는 사람과의 관계는 다릅니다.
한 사람이 계속 노력해야만 유지됩니다. 내가 먼저 연락하지 않으면 그 관계는 아무런 변화 없이 그대로 멈춰 있습니다. 이럴 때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이 사람과 인연을 유지하고 싶어. 내가 먼저 연락하면 계속 관계가 이어지겠지. 하지만 관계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여러분과의 관계를 정말 소중하게 생각한다면 굳이 먼저 연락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이어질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을 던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노력하지 않으면 이 관계는 어떤 모습일까? 만약 내가 연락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그대로 관계를 놓아버릴까요? 아니면 먼저 연락을 해올까요? 만약 연락이 완전히 끊긴다면 그건 상대가 그만큼의 관심만 가지고 있었다는 뜻입니다. 즉, 애초부터 관계의 균형이 무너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말했습니다. 진정한 우정은 같은 속도로 함께 가는 것이다. 한 사람이 계속 뒤따라가야 하는 관계는 결국 함께 가지 못한다. 이 말은 관계 속에서 서로의 속도와 노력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역설합니다. 한쪽이 너무 앞서가거나 뒤처진다면 아무리 친밀한 관계라도 오래 지속하기는 어렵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관계를 이어가기 위해 혼자만 노력한다고 느껴본 적이 있나요? 만약 그렇다면 이제는 생각을 바꿀 때입니다. 내가 노력하지 않으면 끝나는 관계라면 그건 처음부터 깊지 않은 관계였을 가능성이 큽니다. 진짜 관계는 어떤 상황에서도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법입니다. 노력해야만 유지되는 관계라면 그건 이미 깨진 균형 속에서 억지로 붙잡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제는 관계의 균형을 생각할 때입니다. 한쪽이 애써야만 유지되는 관계가 아니라 자연스럽게 서로 이어지는 관계를 선택하세요. 여러분이 관계에 쏟는 노력만큼 상대방도 상응하는 노력을 기울여야 진정한 균형이 이루어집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의 노력은 밑빠진 독에 물 붓기가 될 뿐입니다. 건강한 관계는 서로에게 에너지와 기쁨을 주는 것이지 일방적인 소모를 강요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섯 번째, 연락이 없는 관계를 붙잡느라 더 좋은 인연을 놓칠 수도 있습니다. 내가 먼저 연락을 끊지 못하는 이유는 이 관계를 잃게 될까봐 두려워서입니다. 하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이 관계를 유지한다고 해서 내가 정말 행복한가요? 혹시 연락을 기다리면서 기대하고 실망하고 그러다 연락이 오면 안심하는 일을 반복하고 있지는 않나요? 그렇다면 그건 이미 나에게 좋은 관계가 아닙니다. 먼저 연락하지 않는 사람을 붙잡고 있느라 내가 더 좋은 인연을 놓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을 진심으로 아껴줄 사람을 만날 기회조차 스스로 가로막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런 심리를 인지적 구속이라고 합니다. 오랜 시간과 감정을 투자했기 때문에 설령 그 관계가 나를 힘들게 한다 해도 쉽게 손을 놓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도 내가 연락하면 이 관계는 이어질 텐데 혹시 내가 먼저 끊으면 정말 끝날까? 이런 생각이 계속해서 마음을 붙잡습니다. 마치 덫에 걸린 것처럼 익숙하지만 고통스러운 관계에 갇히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진짜 내 사람이면 내가 먼저 연락하지 않아도 관계는 자연스럽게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먼저 연락을 끊어도 진짜 인연이라면 어떤 방식으로든 다시 만나게 됩니다. 동양의 현인 공자는 말했습니다. 벗이 멀리 떠났다면 그것을 억지로 잡지 말라. 진짜 인연이라면 반드시 다시 만나게 된다. 이 지혜로운 말씀은 우리에게 큰 위로와 용기를 줍니다. 인연이란 노력으로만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끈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믿음을 심어줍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먼저 연락을 하지 않으면 그 사람이 나를 찾을지 궁금해서 일부러 기다려본 적이 있나요? 그리고 결국 상대가 연락하지 않는 걸 보고 서운함과 허무함을 느껴본 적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이제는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이 관계를 붙잡고 있는 것이 정말 나를 위한 걸까? 혹시 더 좋은 인연이 다가오고 있는데 내가 그걸 보지 못하고 있는 건 아닐까? 이제는 더 이상 연락을 기다리지 마세요. 먼저 연락하지 않는 사람에게 애쓰지 마세요. 여러분을 진심으로 아끼는 사람들과 더 깊고 따뜻한 관계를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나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라도 나를 지치게 하는 관계에서 조용히 한 걸음 물러나 보세요. 그때 비로소 여러분이 가야 할 방향이 보일 것입니다. 새로운 기회와 더 건강한 관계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지 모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사람은 원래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는 존재입니다. 여러분도 저도 우리 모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관계에서도 자신의 입장에서 먼저 생각하게 됩니다. 내가 먼저 연락을 하고, 내가 먼저 노력하고, 그러다 보면 이런 생각이 들죠. 왜 나만 애써야 할까? 나는 이만큼 해주는데 왜 저 사람은 그러지 않을까?
우리는 내가 준 만큼의 관심과 애정을 상대에게서 똑같이 받기를 기대합니다. 하지만 상대도 나와 같은 마음이어야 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그건 그 사람의 선택이니까요. 여러분이 진심을 다해 연락하고 마음을 나누고 싶어 했던 그 사람이 같은 방식으로 응답하지 않는다면 그건 그 사람의 마음이 거기까지였던 것입니다. 관계에서 실망하고 좌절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그 감정에 너무 오래 머무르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관계가 여러분의 기대만큼 발전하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이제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상대의 마음은 내가 바꿀 수 없지만 내 마음은 내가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나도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만큼만 상대에게 노력하는 겁니다. 무리해서 애쓰지 않고 억지로 붙잡지 않고 내가 기꺼이 줄 수 있는 선까지만. 그렇게 하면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훨씬 더 편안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스트레스를 받는다면 그 사람과의 관계에서 조용히 한 걸음 물러나도 괜찮습니다. 타인 때문에 나 자신을 갉아먹지 마세요. 이 세상에서 나 자신보다 소중한 것은 없습니다. 나랑 맞지 않는 사람들 때문에 소중한 시간과 감정, 그리고 에너지를 소진할 필요는 없습니다. 진짜 인연이라면 아무리 바빠도 서로를 떠올릴 것입니다. 자주 연락을 못하더라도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다시 연락이 닿았을 때 서로에게 고마운 마음을 느낄 것입니다. 몇 달 동안 연락을 못해도 오랜만에 만났을 때 어색함보다 따뜻함이 먼저 느껴진다면 그것이야말로 진짜 좋은 관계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인간관계로 받은 스트레스를 조금이라도 내려놓고 마음을 편안하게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진짜 나를 아껴주는 사람과 더 따뜻한 관계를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도 내가 먼저 연락해야 연락하는 관계 때문에 고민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나누어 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공감과 위로가 되고 또한 더 건강한 관계를 만들어가는데 소중한 깨달음이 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고 건강한 관계 속에서 평온을 누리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